또 변협의 아이티 블록체인 특위 부위원장도 맡고 있습니다.
야, 그 젊은 나이에 성공하셨네요. 엄청 많이 맡고 있네.
아, 아닙니다. 예, 예, 예.
나이가 몇 살이시죠?
<laughs> 몇 살이시죠?
<laughs>
삼십 대 중반 정도입니다.
아, 중반.
네, 네, 네.
어, 성공하셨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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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가상자산과 관련된 사업들이 지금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와 같은 어떤 이 카테고리의 사업과는 다르게 어, 투자 수단 이외에 다양하게 빛을 지금 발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사실은 이게 어, 이제 합법과 불법의 경계에 많이 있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요.
네.
이게 결국에 정책이 좀 뒷받침되지 않는다, 법과 제도가 좀 뭐 받침이 되지 않는, 않지 않냐 이런 논란이 많은데, 사실은 단순히 이제 법과 제도가 공백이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규제와의 충돌, 그리고 실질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때, 어, 관련 이해관계자들하고 관계 부처와의 관계 이런 것들도 되게
음. 네. 네. 음.
음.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결국엔 지금 도입 될 것은 유용하다고 생각되는 분야 또는 내지 이제 관련 사업이 좀 활발하게 하려고 하는 분야들이 대부분이 조금 금융, 기존 금융권들과 충돌되는 부분이에요.
네. 네네.
예를 들면 뭐 해외 송금이라든가 뭐 결제라든가 뭐 자산의 토큰화, 뭐 crypto 펀드 이런 것들이 기존의 규제가 좀 엄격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뭐 해외 송금을 하겠다고 하는데 이런 해외 송금 같은 경우도 외국환 거래법이 엄격하게 적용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아, 지금은,
실제
음.
지금 그렇죠. 네.
예, 예. 실제 관련 업체들이 이제 조사도 받기도 했고 일부 업체들은 사실 법을 좀 무시하고 했다가 처벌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가 좀 확산되지 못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기존 규제와의 충돌 문제를 좀 잘 풀어나가지, 풀어나가기가 좀 어렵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네. 네.
네, 이 특급법이 본회의에서 이제 통과가 되었다는데요. 이 세부 시행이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정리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예, 뭐 크게 이제 정리된 부분이 있습니다. 정리된 부분은 이제 그 가상자산 사업자라고 부르는, 아, 이런 게 새롭게 들어와가지고 암호화폐 거래소라든가 뭐 가상화폐 거래소 내지 이제 각종 이제 어, 메인넷에서 운영하고 있는 회사들에
네. 네.
음.
대해서는 이제 자금 세탁 방지 의무를 부과하겠다라는 것은 이제 정리가 됐고요. 그리고 이러한 거-, 가상 자산을 운영하기 위해서, 소위 말해서 거래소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제 신고를 해라.
음. 네.
신고를 하지 않으면 이제 형사처벌 조항이 들어가 있는데
음.
네.
신고 요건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됐습니다. 뭐 첫 번째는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을 받아야 되고, 두 번째는 실명 확인이 가능한 입출금 계정을 이제 이용하라.
아. 네. 음.
음.
네.
소위 말해서 실명 확인, 확인 가상 계좌를 사용할 것 정도는 정리가 됐습니다.
네.
근데 말씀하신 대로 아직 구체적으로 정리가 되지 않은 부분은 뭐냐면 가상자산 사업자의 범위가 일단 정해지긴 정해, 정해졌어요.
아. 네.
예를 들어서 가상자산을 매도 매수하는 행위, 교환하는 행위, 보관 또는 관리하는 행위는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법으로.
그건
음.
근데 이제 예, 거래소도 해당되고 우리가 뭐 이제 소위 말하는 custody 업체들도 해당되고 어, 각종 뭐 토큰 발행 업체들도 해당될 가능성이 높은데
거래소가 되겠네요, 그거는. 음, 음, 음. 아, 네. 아, 발행하는 업체도 해당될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해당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어.
근데 여기 이제 법에서 그 밖에 가상자산과 관련해서 자금 세탁 행위 및 공중협박 자금 조달 행위에 이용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서 대통령이 정한 행위도 예, 포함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러한 거래소 이외에도 더 포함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네.
음.
근데 어디까지 포함될 수 있을 것인가가 이제 시행령에서 정해야 될 사항인 건데, 예를 들면 그냥 우리는 탈중앙화 지갑업체다.
아. 음, 네네네. 네.
아니면 우리는 노드 위임해서 채굴한 업체다.
네.
이 정도까지도 포함될 것인지가 아마 시행령으로 이제 결정될 거고요.
아.
음.
또 한 가지
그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뭐 정해진 게 없고 논의가 돼야 되는 상황인 거네요.
네, 정해진 거는 이제 가상화폐 거래소, custody 업체 이런 데들은 다 포함되는 건데,
음. 네. 네.
음.
추가적으로 이제 가상자산을 취급하는 업체들 또 어느 정도까지 포함이 될 것이냐가 이제 시행령으로 좀 정해지게 될 겁니다.
네. 음. 네.
네.
또 이제 하나 더 있는데,
네네.
네.
하나가 아까 이제 제가 실명 계좌를 활용해야 된다 예, 말씀드렸는데,
네. 그렇죠. 네.
음.
지금은 실명 계좌 총 네 개의 거래소만 받고 있거든요.
네. 사 대 거래소.
근데 뭐 기준이, 기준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어떤 경우에 실명 계좌를 발급할 것인지, 필요한 사항이 무엇인지, 사실 실명 계좌를 발급받아야지만 신고를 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실명 계좌를 발급 안 해주고 있으니까 이 기준을 좀 명확하게 세워라라는 것을 이제 시행령에서 정해야 됩니다.
아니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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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래서 요 두 가지 정도, 정도가 지금 시행령을 정해질 거라서 조금 이제 논란이 아마 좀 생기겠죠, 좀.
음. 야, 근데 그 실명계좌 발급해 주는 거에 대해서 은행이 굉장히 이 분석도 많이 할 거고 정보도 많이 찾아볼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건 우리 투자자들이 제일 잘 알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해도 되는데 안 되는 데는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
네.
네.
아마 이제 그런 것들이
<laughs>
<laughs>
이제 뭐 금융위하고 관련 부처들이 이제 은행들하고도 협의를 하고 이제 업계들하고도 협의를 해서 그 기준을 좀 마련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요새 업계 상황은 좀 어떠세요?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뭐, 네. 어떤 사건들 같은 거 많이 수임을 하고 계세요?
네.
특금법 관련해서는 이제 이게 워낙 이제 이슈가 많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질의하는 것들은 좀 있는데, 이제 새롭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자문거리들은 많이 좀 주-, 줄어든 상황이죠.
네. 네.
왜냐하면 기존 규제와의 충돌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아. 그리고 업체들도 많이 없어졌고.
그 외에 업체들도 많이 없어졌고요.
네. 네, 네.
지금은 이제 주로 많은 것들이 예전에 이제 아이씨오를 했던 업체들과 투자자 간의 분쟁들, 내지 이제 거래소와의 투자자 간의
아.
음.
분쟁들, 그런 이제, 이제 crypto가 껴있는 과정에서의 재산상의 문제들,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각종 뭐 소송전들도 준비하거나 시행, 뭐 이미 진행된 것들도 있고, 뭐 그 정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앞으로는 어떤 어떤 일이 좀 많아질 것 같으세요? <laughs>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네.
앞으로는 이제 이게 결국 특금법이 문제인데, 특금법이 통과돼서 이제 기존의 거래소라든가 custody 업체들한테는 이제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이 남았어요.
네. 네. 네, 네, 네.
음.
일 년 반 내에 이제 실명 계좌도 받아야 되고 아이에스엠에스 인증도 받아야지만 이제 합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데, 이게 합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제 끝이 아니라 그 뒤에도 자금 세탁 방지 의무를 계속 지-, 부여, 부여받게 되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어, 좀 부실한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라는 의문도 생기고,
음.
네.
그렇게 되면 각종 파산이라든가 이런 문제도 많이 생길 테고, 투자자 자금 회수 문제라든가 투자자와의 거래소 내지 거래소와 custody 업체 간의 분쟁들도 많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음. 그리고 지금 껌껌남매님이 여쭤보셨는데 프로젝트가 만약에 이 안에 포함이 되면 아이에스엠에스도 자체 구축을 해야 되는 건지 이렇게 여쭤보는데.
네, 그런 것들도 지금 이제 그 보-, 보시면 이게 어, 일단 기본적으로 가상자산 사업자에 포함되면 아이에스엠에스 조치하고 실명 확인 입출 계좌 해야 되는데,
네. 네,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음.
실명 확인 입출금 계좌는 필요한지 여부에 대해서 금융 에프아이유 원장이 예외를 규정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업-, 가상자산 거래 특성에 따라서 이런 거래에 대해서는 필요 없지 않냐 해서 예외를 규정할 수 돼 있는데, 이제 그것들도 이제, 어, 추후에는 어느 정도까지 정할 수 있을 것인지, 어느 거래에 대해서는 예외를 인정할 것인지가, 어, 이제 점차 이제 실무가 정착되면서 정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 그건 또 그렇구나. 네. 네. 음. 네. 야, 그 부분이 이제 쟁점이 되겠네요.
예, 예, 예.
아, 오늘 상세한 설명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법무법인 주원의 정재욱 변호사님이셨고요.
정재욱 변호사님.
네.
네, 다음은 또 고수 열전 코너인데요. 오늘 어떤 분 나오실까요?
네, 오늘은 저희 그 변경록 이사님이죠.
네.
볼트러스트의 변경록 이사님께서 나오셔서 그 <laughs> 오랜만에 뵈니까 제가 <laughs> 네.
오랜만에 뵙네요. <laughs> 이름 까먹은 거 아니시죠?
아니, 아니, 친해요, 친해. 네.
<laughs>
굉장히 핫한 블록체인 소식을 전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불러볼까요? 이사님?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볼트러스트의 변경록 기사입니다. 한 주간의 주요 뉴스와 이슈가 될 쟁점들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먼저 첫 번째 뉴스 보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어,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암호화폐가 크게 조정을 좀 많이 받았었죠. 그래서 어, 조정세가 얼마나 더 갈 것이냐, 혹은 뭐 추가 조정이 있을 것이냐 하는 문의가 좀 많은데요. 일단 조정의 주요 근거들이 되는 기사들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난 한 주간 비트코인 조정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주요 근거들을 좀 짚고 있는데요. 여러 기사가 나왔지만 제가 제일 공감이 가고 짚어봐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뭐 크립토투데이에서도 좀 나왔었는데요. 플러스 토큰의 덤핑 이슈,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뭐 투심 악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들이 실제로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갖고 있는 매집 이슈, 뭐 이런 세 가지 정도 이유를 좀 짚고 있는데요. 어, 여기부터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알다시피 작년에 이제 중국에서 플러스 토큰이라는 해당 프로젝트가 이제 수천억 원의 일종의 뭐 폰지 사기 혹은 뭐 다단계 판매로 인해서 큰 이슈가 됐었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한 천억 원 정도 상당의 해당 암호화폐가 시중에 어떤 이체가 좀 일어나면서 이게 시중에 뭐 매도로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뭐 시장 뭐 공급 뭐 증가 이슈로 부각되면서 이게 조정의 빌미가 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까도 뉴스에서 잠깐 나왔지만은 주요 이제 보안 업체들, 뭐 팩실드라든지 이런 어, transaction을 추적하면서 해당 뭐 자금 세탁이나 아니면 transaction이 어디로 가는지 향방을 추적하는 보안 업체들에 따르면은 아직까지는 뭐 장외에서 거래되거나 혹은 거래소로 입금돼서 현금하고 있는 단계는 아닌 걸로 보인다. 다수의 지갑을 서로 섞어가면서 하는 믹싱 과정이 진행 중인 걸로 보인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실제로는 사실 천억 원 정도 상당이니까 시장에 단기적으로 집중되면 영향이 크겠지만 이런 이제 해당 사례들은 단기적으로 이 금액을 한 번에 털지 않습니다. 시간을 두고서 충분히 두고서 여러 개의 지갑을 통해서 천천히 현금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억지로 어떤 조정의 근거를 찾기 위한 자료들이지 이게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미쳤다고 보기는 좀 제가 보기에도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아까 마지막 이유 먼저 한번 살펴보면은 어, 마이너들이 실제로 어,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나서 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시장에 바로 파는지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수요 공급 이슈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영향을 미쳤냐, 뭐 최근 조정이 그게 큰 그 빌미가 되지 않았냐 하는 부분인데요. 어, 비-, 코인데스크 기사에 따르면은 최근에 비트코인의 하락이 이 마이너들의 어떤 재고 관련 데이터가 이미 하락을 예견하고 있었다 하는 내용인데요. 해당 기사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렇습니다. 지금 이게 노란색 차트 같은 경우가 어, 일별로 이제 마이너들이 실제로 비트코인을 확보하는 채굴량이라고 보입니다. 예, 근데 하늘색 차트 같은 경우는 이거를 거래소 계좌로 이체하는 비트코인 양을 나타낸 겁니다. 그러니까 거래소로 이체했을 때는 실제로 법정화폐로 바꿔서 현금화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아시다시피 마이너들은 실제로 어떤 유틸리티비, 그러니까 전기세나 운영에 대한 그 비용이 일간 꾸준히 발생하기 때문에 채굴한 비트코인을 일간 단위로 계속 현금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어, 꾸준히 채굴되는 양을 계속 거래소로 보내서 법정화폐로 현금화하는 과정이 피-, 진행 중인데요. 어, 지금 작년 하반기 한 시월부터 흐름을 보면은 채굴량은 일정한데 거래소로 보내는 어, 마이너들의 비트코인 양은 감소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해당 이제 전문가들이 이런 것들을 어, 마이너들의 어떤 inventory index, 엠알아이 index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게 어, 만약에 마이너들이 앞으로 비트코인 시황이 좋을 것 같아서 계속 갖고 있으면 이 수치는 늘고, 늘어나겠죠. 근데 시장이 약세로 진행될 것 같아서 어, 아, 제가 거꾸로 말했네요. 시장이 아주 강세로 진행돼서 언제나 현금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바로바로 팔면은 이 인덱스는 백을 넘어가게 되고요. 어, 시장이 약세로 진행될 것 같아서 당장 안 팔고 작년 하반기처럼 계속 어, 생산해서 채굴되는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그 어떤 매집의 흔적이 있으면 이 인덱스는 백 언더로 내려가게 되는데요. 어, 지난 이제 일월 달에 시장이 많이 올라서 실제로 이 인덱스가 많이 올랐을 것 같지만 일월 달에 엠알아이 인덱스는 칠십구를 기록하면서 지난 이 년간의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어요. 이 말은 마이너들이 향후 시장의 하락세가 진행될 것 같으니 비트코인을 지금 팔면은 충격이 있으니 나중에 상승할 때 팔려고 갖고 있었다는 증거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위에 차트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가 이제 비트코인이 그동안 이천십삼 년부터 비트코인의 가격을 나타내는 차트고요. 까만색이, 파란색 이제 이 쉐, 그러니까 그림자로 표현된 부분이 어, 마이너들이 아까 말한 엠알아이 인덱스가 백 언더로 내려가는 상황입니다. 하방 그 시장이 하락할 걸로 예상하고 있, 있기 때문에 당장 비트코인을 안 팔고 매집하고 있는 상황이 이, 이 파란색 이제 그림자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 국면마다 비트코인은 역시나 하락하는 모습을 사실 보여주고 있었어요. 네. 다시 말하면 마이너들은 시장이 하락할 걸 대비하면은 보통 비트코인을 각, 더 오히려 생산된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갖고 있다가 가격이 상승되는 국면에 시장이 원활하게 이 매물을 받아줄 수 있을 때 파는 패턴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래서 그 패턴을 봤을 때 이번 하락은 사실 일월 달부터 어, 마이너들은 매집을 시작했고 앞으로 일정 기간 동안은 조정이 조금 예정돼 있다. 예, 예정된 조정이다 하는 이제 해당 보도 내용이고요. 요것도 보시면은 이제 거래소 대 거래소의 이체가 아니라 원체 오리진 자체가 마이너에서 출발해서 거래소로 가는 계정, 혹은 개인들이 갖고 있는 지갑에서 거래소로 전송하는 거를 우리가 매도라고 가정해 볼 수 있잖아요. 그것들이 어, 파란색 차트 같은 경우는 거래소는 전반적으로 거래, 아, 마이너는 거래소로 보내는 양이 좀 증가, 아, 그러니까 감소하고 있고요. 반대로 일반 어떤 어, 상업자들이나 개인들 지갑 같은 경우는 거래소로 보내는 게 증가하고 있죠. 네. 많이 현금화했다는 소리죠. 하지만 마이너들은 오히려 갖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하락장을 미리 대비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 하락장이 얼마나 더 갈지 그건 이제 추가적으로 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마이너들의 인덱스를 통해서는 이번 하락장은 조금 예상은 되었으나 생각보다 매우 충격이 컸었죠. 네. 그 이유는 아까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살펴봤고요. 마지막 코로나 관련된 이슈 때문에 시장이 내렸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 사실은 뭐 앞, 앞선 그 뉴스 채널에서도 보셨고 지금 비트코인 하락의 이유를 쳐보면 다 이 얘기밖에 없어요. 사실 비슷한 얘기인데요. 근저에 있는 논리가 좀 중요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지난 월요일 이제 블랙 먼데이라고 해서 에스앤피 지수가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할 정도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인덱스가 내리면서 시장이 십오 분간 정지되기도 했었죠. 예. 그래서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그 volatility index, 우리가 공포 지수라고 표현하는데 변동성 인덱스가 이 회색 차트, 네, 단기에 아주 급증하면서 거의 비트코인 정도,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변동성보다 뭐 증가하는 양상을 사실 보였습니다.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많이 오른 추세거든요. 사실은 그만큼 시장의 투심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유동성이 아주 급격히 긴축, 그러니까 줄어드는 그런 양상을 보였었는데요. 어, 또 다른 현상, 예. 어, 기사에 많이 보도가 나갔었죠. 지금 어, 오펙에서 갖고 있는 감산 합의에서 러시아가 마지막에 동의하지 않으면서 사우디가 오히려 연말까지 어, 석유를 증산하겠다. 어, 감산 합의에 실패하면서 어, 더블유티아이, 서, 서부 텍사스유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급락하는 현상이 벌어졌거든요. 문제는 지금 globally 어, 우리가 투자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S 주식, 그 다음에 원유, 뭐 이런 대, 그런 상품 시장, 어, 주요 투자 자산들이 급격히 하락을 하니까 이런 주, 투자 자산들에 대한 risk hedging 수단, 그게 뭐 마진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포트폴리오 조정에 들어가는 자금들이 메인 자산들이 크게 크게 급락을 하다 보니까 다른 대체 자산들에서 사실 유동성 스퀴즈가 일어나서 어, 비트코인이나 다른 작은 대체 자산에서 팔아서 해당 자산을 어쩔 수 없이 메꿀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거는 좋은 효과일 수도 있고 안 좋은 효과일 수도 있는데요. 뭐 아까 저희 크립토투데이에서 나왔는데요. 저는 이번 비트코인 하락을 요 기사에서 가장 어, 아 이게 지금 시장을 가장 냉정하고 정확하게 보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는데요. 어, 아까도 잠깐 소개 나왔지만은 요 기사는 요 문장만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여기 있네요. 해당 애널리스트가 이제 분석한 내용은 이런 유동성이 갑자기 긴축 그 줄어드는 이벤트는 주식시장에서 줄어드는 이벤트, 아까 단기의 충격이 있으니까 포트폴리오 재조정 자금이 급하게 필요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사실은 crypto 시장에서 해당 유동성을 공급했을 거고, 단기적인 전통 금융시장의 유동성 스퀴즈로 인해서 대체 시장에 crypto에서 현금화돼서 이 시장을 메꿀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조정이 불가피했다. 왜냐하면 현재 이런 대체 투자 시장, crypto로 대표되는 대체 투자 시장은 아직은 우선순위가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번 사태가 있고 나서 많은 투자자들이 어, 그동안 디지털 골드라고 해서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는 사실 안전자산이냐 아니냐의 논쟁이 급했잖아. 근데 이번에 여러 가지 어떤 위기 상황에 발급했을 때 마-, 금도 많이 빠졌지만은 금은 사실은 마지막에는 안전자산으로 달러와 금을 선호했고요. 사실 비트코인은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 안전자산이 아니야, 이런 논쟁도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냉정하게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그래서 암호화폐가 진짜 디지털 골드로 안전자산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상관계수를 봤을 때 지금으로서는 금하고 좀 같이 가는 부분도 있지만 분명히 어, 상품 시장의 어떤 뭐 주식이나 채권 자산이랑도 무조건 반대의 상관관계는 아니다. 아직 그 정도 의미 있는 데이터를 찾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역사가 짧고 시장이 워낙 작기 때문인데요.
지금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은 그 투자 자금의 성격을 생각해 보세요. 이 자금이 여러분 부동산 팔아서 지금 암호화폐 하시나요? 혹은 현금 뭐 채권 팔아서 암호화폐 하시나요? 금 팔아서 암호화폐 하시나요? 아니거든요. 사실은 지금은 아직은 대단히 초기적인 변동성이 높은 시장이라 사실은 아직은 갖고 있는 에셋의 성격은 분명히 안전자산의 성격이 맞아요. 제한돼 있는 희소성이 있고요. 공급이 제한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보안적인 이슈나 뭐 stability, 뭐 여러 가지 향후에 추구하는 가치는 분명히 안전한 성격이 맞지만 지금의 투자 시장의 성격은 들어와 있는 투자자들의 성향이나 투자 자금의 성향은 투기 자산이 맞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반응한 거고요. 문제는 단기에 어쨌든 그 투기 자산 중에서도 우선순위가 주식이나 상품 시장보다 덜하기 때문에, 낮기 때문에 주식시장이나 상품 시장이 이런 식의 유동성 스퀴즈가 났을 때 거기서도 우선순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거 먼저 팔고 일단 그쪽 메꾸는 거죠. 이런 현상이 벌어진 거고요. 다만 그 부정적인 부분은 이미 이렇게 노출이 됐고요. 조금 긍정적으로 보자면 지금 글로벌 투자 자산 시장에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암호화폐가 하나의 에셋 클래스로 들어왔다는 게 대단히 중요한 시그널입니다. 비트코인닷컴에서 이런 기사를 내놨는데요. 어, 정부의 재정 자극, 큐이라고 하는 quantitative easing, 그 양적 완화라고 저희가 하죠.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이런 것들, 이 세 가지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런 현상을 만들었고요. 요게 결국 중앙은행의 시장 유동성을 공급하는 양적 완화 정책을 가져갈 거다. 이런 기사를 내놨거든요. 저는 사실은 비트코인닷컴에서 이런 타이틀의 기사를 냈다는 것 자체에서 대단히 충격을 받았어요. 이거는 여러분 우리나라의 일개 주식 시장의, 그러니까 전체 인덱스를 얘기할 때 미국의 양적 완화 정책이나 유동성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관찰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일개 주식을 얘기할 때 전체 전반적인 자산 시장에 이런 대타이틀을 달지 않아요. 이 말은 지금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이 글로벌 전체 에셋 클래스에서 중요한 한 부분이 됐고, 이제는 글로벌 유동성이나 자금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시장에 돈이 들고 날고 유불리가 결정될 수 있다는 어떤 매크로적인 view가 적용되기 시작했다는 의미거든요. 대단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해당 기사 조금 살, 더 살펴보죠. 지금 아까 재정 자극은 뭐냐면 정부가 우리 뭐 추가 뭐 긴축 뭐 정부가 그런 이번 코로나 사태나 여러 가지 경기 침체에 대비했을 때 어 뭐 추경을 편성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결국 정부가 추가적인 재정 정책을 통해서 시장에 돈을 공급하는 거고요. 아까 금리 인하, 지난 이제 지난주에 F 그 Fed에서 오십 비피의 깜짝 금리 인하를 하면서 지금 일 퍼센트대로 미국 정책 금리를 낮췄죠. 금리가 낮아지면 당연히 대출이 증가하니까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해서 말 그대로 투자 자산에 버블이 끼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고요. 그다음에 양적 완화 정책, 뭐 잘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양적 완화 정책으로 인해서 그 Fed의 미국 연방준비은행의 어, 밸런스 시트, 자산 자체가 다시 증가하는 국면을 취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뭐냐면 어, 연방준비은행에서 어, 금리를 이미 내렸는데 그래도 경기가 안 올라왔을 때 추가적으로 경기 부양을 위해서 시중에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미 국채를 매입하면서 시장에 달러를 더 공급하는 거거든요. 예, 금융위기 났을 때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양적 완화 정책을 시행하면서 금융위기를 극복했고요. 이후에 시장에 돈 너무 많이 풀리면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하잖아요. 사실 이천십팔 년에 계속 긴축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작년 뭐 중 하반기 이후부터 다시 양적 완화를 시작했고요. 지금 금리 인하 오십 비피에서 일 퍼센트 내렸지만 다음 정례회의 때 아마 이십오 비피 더 내릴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로도 경기 완화가, 경기가 좀 부양되지 않는다면은 분명히 추가적인 큐이, 그 양적 완화 정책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근데 금리도 많이 내렸고 양적 완화 정책도 이렇게 충분히 한 경우에는 역사적으로 무조건 글로벌 에셋들에서는 버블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물론 그 최우선 자산은 사실은 채권이나 예, 부동산 쪽이 먼저고요. 그 다음 대체 대체 자산으로 갔을 때 주식이나 암호화폐 쪽으로도 돈이 충분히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근데 지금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고 혹은 검토하고 있는 다양한 기관들이나 어떤 의미 있는 구루들, 투자 구루들이 판단하기에 지금 globally 이런 유동성 상황을 보고서 암호화폐 시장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는 대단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시황에 바탕했을 때 이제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거죠. 지금 보면은 비트코인 마켓이 지금 어, 전 세계 어떤 채권 시장 대비했을 때 한 백분의 일 정도 규모밖에 안 된다. 근데 그 채권 시장이 지금 대단히 재미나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아까 제가 미국 그 Fed의 기준금리가 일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 년 안에 아마 미국의 실질금리, 인플레이션을 차감한 실질금리는 마이너스 금리 될 거예요, 실제로. 우리나라도 뭐 거기서 시간을 두고 좀 다르겠, 조금 더 후행하겠지만 자유로울 수는 없을 거고요. 이번에 기준금리 내리고 아마 한국은행 이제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한 달 정도 있다가 은행 가서 대출금리 물어보세요. 엄청 낮게 부를 겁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투자금리가 이렇게 낮으면은 당연히 다른 투자 자산으로 돈이 갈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게 도이치방크 자료인데요. 전 세계 채권 시장에서 이십칠 퍼센트 가까이가 마이너스 금리라는 뜻입니다. 네. 급격히 증가하고 있죠. 전반적으로 globally 동향 자체가 사실은 마이너스 금리가 급격히 진행되고 있던, 있는 것들을 선제적으로 보여주는 데이터고요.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채권이 이미 마이너스 금리로 들어갔다. 근데 이 채권 시장이 아, 십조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빗, 아까 기사 타이틀에도 나왔지만 비트코인 대비했을 때는 백 배 정도 규모입니다. 백 배. 네. 금 마켓 대비했을 때는 오십 배 정도 규모고요. 네.
이런 것들이 뭐 다 일 퍼센트도 없어요. 백 배니까 지금 백분의 일 정도만 오더라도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 곱하기입니다. 그래서 다 올 수는 없겠죠. 하지만 분명히 asset allocation, 자산 배분 관점에서는 글로벌 헤지펀드라든지 대형 자금들이 일정 부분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자산 배분이 있게 됐을 때 암호화폐 시장에는 대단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다 이런 것들이 주식, 뭐 유가, 그 다음에 뭐 Fed의 어떤 자산 정책들, 그 다음에 뭐 이런 회사채 시장 다 일주일 안에 나온 기사거든요. 이건 대단히 의미가 있어요. 암호화폐 시장이 에셋군에 편입됐다는 아주 큰 함의를 가집니다. 네, 그거를 꼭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요렇게 봤을 때 이제 할 수 있는 얘기들은 매우 많죠. 네, 그래서 이 코인텔레그래프에서 뭐 어제 나온 기사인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돈을 찍어내는 정책의 방어책이 될 수 있다. 네, 똑같은 얘기죠. 아까 돈을 찍어내거나 금리를 인하하거나 돈 찍어서 채권 매입해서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해서 실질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화폐의 가치가 매우 떨어질 텐데 어, 공급량이 제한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데에서는 최소한 리스크 hedging 수단이 될 수 있다. 예, 투자 자산으로서 의미가 있다. 아주 좋은 기사고요. 이런 매크로 흐름 변화를 분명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는 어, 미국의 십 년물 국채 수익, 수익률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네, 지금 한 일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인데 정책금리가 일 퍼센트니까 시간을 두고서 아마 더 떨어질 겁니다. 맞춰서. 근데 비트코인은 그로부터 가격은 큰 영향력이 없었다. 리스크 hedging이 가능하다. 예, 이런 의미고요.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에셋군에 대해서 편입이 이루어졌다는 그런 다 다른 기사고 다 다른 얘기지만 하나의 관통하는 메시지는 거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 조정이 얼마나 올 건지에 대해서 좀 문의가 많은데요. 제가 지난주에 지금 비트코인이 대충 조정은 많이 온 것 같고요. 어, 조정이 조금 더 이어지지만 매수권에 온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있으면 한 번 정도 조정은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예상치 못하게 생각보다 글로벌 자산시장이 큰 충격받으면서 너무 많이 내렸죠. 어쨌든 한 번 정도 추가 조정이 있었고요. 역시 비슷한 시황입니다. 현재는 매수권에 와 있다는 판단이고요. 여기는 이제 매수권에 있을 때 반등이 어느 정도까지 나오고 그러면 밑에 저항선은 어디까지 갈지에 대한 기사인데요. 어, 주요 논리는 이렇습니다. 반등이 나오더라도 어, 구천백오십 달러 정도 선이 어, 씨엠이 선물갭이 있는 선이기 때문에 보통 이 선물갭 채워지게 마련이거든요. 채워서 여기까지 올라가겠지만 구천백오십 선에서 조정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고요. 어, 조정이 더 있으면은 주봉 기준에서 한 칠천오백